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마트 Fred Meyer 또유 하는 곳에서 장을 봐왔는데요. 먼저 오이예요. 오이가 엄청 커요. 오이가 호박만 해요. 그리고 이거는 던킨 도너스에서 나오는 아이스 커피인데요. 세일해서 샀어요. 세일해서 삼, 삼천 얼마 정도? 이거는 와키슈, 와키슈 눈 뜨인다. 와키슈. 일본에서 파는 것보다 사이즈가 크네요. 이거는 희귀크림. 또 이게 일본에서 인기가 있는 치약이래요. 일본 사람들이 선물로 사다 주면 좋아하는 치약이라는데요. 어, 꽤 비싼데 오늘은 세일해서 샀어요. 그리고 이건 쓰레기 봉투예요. 이거는 쓰레기통에다가 씌워가지고 쓰면 좋고요. 이거는 이제 재활용 쓰레기나 뭐 여러 가지. 근데 향기가 나요, 쓰레기 봉투에서. 그래서, 어, 일본에서 이 봉투를 프레젠트로, 아, 선물로 사다 주면 좋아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목캔디, 홀스 목캔디예요. 하나 정도 집에 있으면 좋고, 이거 비타민 워터도 세일해가지고 싸게 샀어요. 그리고, 어, 이거는 제가 일본에서 쓰던 마스카라인데 일본에서 파는 것보다 반 가격에 팔더라고요. 본고장이라 더 싼가 봐요. 근데 화장, 일본에서 가져온 화장품 다 써서 없어서 뭐 샀어요. 로레알에서. 근데 피부 색깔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서 뭘 사야 될지 몰라서 이걸 샀는데 저한테 맞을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눈 주위에 바르는 파운데이션인데 이것도 색깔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대충 피부톤에 맞춰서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석류가 들어있는 초콜릿. 어, 진짜 맛있겠다. 이거 한국, 음, 한국 돈으로 삼천 얼마밖에 안 했는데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오늘 그 아이, 아이 제품, 눈 제품을 두 개를 고르면 하나를 공짜로 준다 그래서 이거 아이, 아이라이너도 사고, 아마 이거 하나가 공짜, 공짜일 거예요. 이 중에. 아, 눈 제품뿐이 아니라 이거 색조 화장품.
그리고 이거는 English muffin. English muffin도 오늘 세일해서 일 달러 얼마니까 뭐 천 얼마야. 그렇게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케첩. 케첩도 오늘 여기 오늘 다 세일하더라고요. 케첩도 되게 싸게 사고, 이 치즈는 체다 치즈인데 이 머시, 머핀에다가 끼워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몇 초만 돌려도 녹아가지고 맛있더라고요. 네, 한국에서 파는 체다 치즈보다 맛이 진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 고추 그림이 그려 있어서 매울 것 같아서 샀어요. 그리고 이건 랩. 랩도 있으면은 유용하게 쓰고, 이거 고추 참치가 있는 거야, 한국 거. 한국 돈으로 한 개에 세일해서 오천 원 정도 사, 했던 것 같아요. 그나마 이거 칠천 원 파는 데도 있는데 미국 마트에서 싸게 팔더라고요. 오천 원, 오천 얼마요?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환산하면. 그리고 이거 접시, 어머나. 또 이거 접시가 굉장히 무거워요. 근데 예뻐서 샀어요. 이것도 한국 돈으로 이만 얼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전자레인지가 되게 뭐, 뭐라 그래야 돼? 세다 그래야 돼? 세서요. 일반 접시에다가 돌렸다가 접시가 이렇게 쩍 갈라진 적이 몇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도, 도자기 큰 접시는 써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두꺼운 접시를 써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 여러분, 오늘의 마트에서 사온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